재활 난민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재활 치료를 위해 여러 병원을 전전하는 환자들을 일컫는 말인데요.
특히 공공의료 취약지역인 제천 지역 장애인 부모들이 장애인의 날을 맞아 공공어린이재활의료센터 건립의 필요성을 호소했습니다. 박종혁 기자가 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이른둥이로 태어나 뇌성마비를 앓는 열한 살 자녀를 둔 김인숙 씨. 태어나면서부터 쭉 자녀의 재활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는 일이 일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제천 지역엔 장애인 소아재활 치료기관이 부족해 서울 등 타 지역으로 이동해 재활치료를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두 시간이 넘는 이동 시간은 물론 치료와 대기 시간을 반복하다 보면 하루 종일 전쟁을 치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어, 제천이란 지역에서 물리치료, 작업치료를 받을, 받기에는 아직 여건이 부족해요. 그래서 저희는 경기도나 서울 쪽으로 치료를 많이 다니고 있어요. 두 시간, 세 시간씩 걸리는데 많이 <laughs> 힘들죠.
현재 제천 지역에 재활치료가 필요한 십팔 세 이하 장애아동은 모두 이백오십오 명. 중증 장애아동일수록 어릴 때부터 치료가 필요한데 지역에선 수요에 비해 인력이나 장비가 턱없이 부족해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성장 과정에서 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제대로 발, 신체 부위가 골고루 발달하지 않고 인지 능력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전문 인력이 갖춰진 공공의료재활센터가 있어야만.
충북에서는 지난해 청주에 어린이 재활의료센터 설립이 결정됐지만 이 때문에 공공의료 취약지역인 충북 북부 지역은 오히려 올해 관련 사업에서 제외됐습니다. 이에 재활난민 생활을 겪고 있는 장애인 자녀를 둔 제천 지역 학부모 등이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 건립의 필요성을 호소하고자 추진위원회를 결성했습니다.
장애 아동의 사망률은 일반 아동의 사망률에 비해 열 배 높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지역에 관련된 병원과 의료시설이 없어서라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대해 국가와 지자체는 대답해야 합니다.
공공의료의 취약지구로 꼽히는 충북 북부 지역. 특히 재활 난민 생활로 어려움을 겪는 장애 아동을 위한 의료체계 구축이 시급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